예.
간만에.
거야 그러면.
그다음에 저 소리가 왜 나 첫 밥부터 주작할게라는 소리로 들리는데 있어.
맞아. 간다.
그건 맞는 말이니까.
아라라라라라랑 7 2 4 6 7 야마모토 타케시 했고, 자 어린 사스케인데 했나?
해 그러면.
없네.
해.
영양이.
어린 사스케 어딨노?
저 위에 있잖아.
아, 뭐 알아. 저기 있잖아. 저기 있네.
아,
아 저기
저기.
눈 안 뜨나?
저기 있잖아 왼쪽에.
앙
아.
아, 청년 치매 왔나 벌써.
아니 개사기잖아
풍마수리검.
화든 써.
임마.
어디다 써?
아 뭐야 이거?
잠깐만, 이 새끼 내가 아는 새끼 캔가?
20% 확률로 두 배의 크리티컬 데미지를 줍니다. 아 개쓰레기.
개사기인데 임마?
뭐야 크리티컬 데미지.
아이샤데 이씨. 20% 확률이야.
개사기 임마. 내 기억상.
근데
Q를 써. 어디다 써? 아.
정확히 썼는데 위로 올라간다.
임마 이따가, 아니 이따가 전용템 사면은 다시 어른 사스케 된다잉.
어?
어? 그런 캐릭이었나?
개사기라고 보면 돼.
전정택 가면은 어른 사스케가 된다고?
소포는 또 왜 사지? 어차피 앞자라면 되는데. 이 쥐야.
빠르게 소환하면 되지 그러면?
그것 때문에 이제 저용태가 안 나오는 거야.
빨리 놀라라 좀.
어.
아, 스킬 좀.
그래.
개사기 잘해.
스이마사네. 아 1인기고!
아유, 사자연탄 안 배웠나?
아니 사자를 아니 나루토 안 봤어?
그래. 중급 닌자에서 록리 기술 배우고, 어?
그래.
아
정확히 알고 있네 원래 씨발.
보면
뭔 내기?
써.
어른 사스케 된다고?
개사기 맞잖아.
그래.
개소리 많이 진짜 이씨.
전템 누르면 다 된다니까.
아니 안 찍었잖아.
한 번 더 누르면.
근데 맵도 없는 놈이 근데 어떻게 알고 있지 그거를? 안 해본 놈이?
작년에 찍었으니까 나 컴퓨터 바꾸고 나서 그거 웹 다 그거 됐잖아.
이 스킬을 써. 아!
죽고 나서 쓴 게 맞는데.
아, 갑갑하다.
그냥 써가지고 쿨 타임 빨리 돌리는 게 맞지 않을까? 아무리 봐도.
화돈 호화구의 수를 몰라?
아 나 개쓰레기네 이거 진짜.
화돈 호화구의 수를 쓰고.
거둔 호가무 카쿠.
이 스킬을 써.
아, 큐를 씨발.
아, Q를 씨.
바로 썼는데 안 나간 거야.
아, 눈 존나 감기네 진짜.
아, 임마 손가락 진짜 씨발 어디 다치는 것 같은데 이거?
플레이.
스그레를 쓰고 쓴 게 맞아.
너에게 가고 싶어. 너에게 갈 수 있어.
신났네.
못 갈 것 같은데 실력 보니까 외붕아 저거.
내 쓰레기 힐이 떴다고?
니 실력이야 그냥.
아 뭐야 이 개쓰레기는.
아, 개사기 캐릭. 아,
많이 자대.
아까 생각 안 한 거야. 아까 갑자기 생각난 거야. 네 노래 듣던 거.
그래서
아, 뭐 하는데 도대체.
한 번 더 눌러.
그래, 사스케 주인도 써.
그래.
기다려 일단.
와, 개사기.
아 근데 이 씨발
말했죠 님들.
락이라도 있다.
이거 아 스킬 쓰고 바꿨어야 되네.
아, 스킬 쓰고 쓰고
아
아, 잘했어.
바꿨어야 돼.
어쩐지 씨발
잘했어 그럼. 잘했어.
스킬 쓰고 바꿨어야 돼.
느낌 쎄하더라. 뭔가 쎄가지고 쓰고 쓸라
아,
부르신데.
했는데. 아
언제까지 기모을래? 뭐야 이 데미지.
아, 왜 전화했는데? 아,
아, 깝깝하다 하는 거 진짜.
와 그냥 역대급 개쓰레기다.
존내
미안해.
내 말했다 이마.
깝깝하다.
쩌명, 미안해, 미안해. 쩌명,
이런 놈이 옆에서 그냥
어?
미안해.
잠깐만.
훈수 쳐들고 있으니까.
어 씨발.
시간표 많이 해. 계속해.
잠깐만. 주인이 계속된다? 누르면?
돼. 돼.
주인이 계속 되는 게 아니라 원래 주인 투로 바뀌는 거야.
윈투야.
어.
뭔 소리야 이거.
일반 스킬 하는 게 아니라.
누르면 스킬 쿨 타임 초기화 된다고 이 벌레야.
아니 근데 저 하라고 해.
아, 알아 해, 알아 해.
어차피 허점이 있어 하나. 난 알고 있는데 얘기 안 할게.
왜? 뭔데?
있어.
아, 인싸 그거 알 것 같다. 뭔 말하는지.
허점이 있어.
네.
허점타를 많이 해. 일단 먹는 게 중요하니까. 이거 어느 세월에 먹을래?
일단 먹어. 아, 그러니까 먹어.
이거 아니면
일단 먹어요.
아, 근데 언제 먹을래?
스킬 좀 쓰고 스킬 좀 다른 것 좀.
아, 그래. Q, E 쓰고 갈 쓰면 되잖아.
뭐야,
나이스.
맞아, 패턴 맞아.
뭐.
어차피 한 방이야 나.
어,
이제 한 방 있어. 약간 있으면 아까 막 닦겠지?
많이 잘해.
어.
기다리. 디스키 써. 암흑치들이.
아,
암흑치도리 몰루.
개사기.
어.
아, 뭐야?
개사기다.
왜?
아, 쿨 차고 가면 돼.
뭐하고 쳐?
아, 이분이 뭐 알고 있네 이 벌레년.
아, 몰라. 근데 원래 아는 척 좋네.
아, 있어. 지금 뭔가 바뀌었을 거야. 난 알고 있다니까. 내가 찍었었거든 이거. 내가 RPG 찍다가 포기한 맵이야.
나도나.
아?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 걸 느꼈을 거야.
아, 잠깐만. 데미지를 찍었는데 왜 데미지가 이거밖에 안 돼?
<laughs> 나 잘 새끼야, 잘 만났어.
잠깐만.
어, 나 잘 만났어.
잠깐만 기다려봐.
어, 너 잘했어.
누르면?
근데 또 허점이 하나 있어. 알고 있네.
똑같아.
기다려봐.
알고 있네.
그러면 뭐 계속 쳤어. 이 새끼 많은 척 좋대요.
9,000.
아, 알고 있네.
아, 쫄아드네. 아, 쫄아드네. 그럼 이거, 아, 이거 안 되네.
민첩 안 올라요.
아, 씨발 안 올라가네.
민첩 안 올라요. <laughs>
아, 잘했어.
민첩책이 안 올라간다.
아, 안 올라가 이 벌레잖아. 내가 해봤거든. 내가 RPG 찍다가 포기했어.
잘했어, 이뽕아.
이 벌레.
아, 인분이 씨발 유튜브 봤네?
유튜브 공개에 내가 찍었었다니까요.
이거 어떻게 다 기억하지 그러면?
어, 계속 콜초해.
자, 기억해. 왜냐? 어린 사스케 족 같았거든. 댓글 예상 들어갈게. 점 스킵 구간?
아, 아, 좀 스픽, 아니야, 임스야, 그냥 네가 스피커만 써놔라, 그냥 댓글에.
<laughs> 아?
아,
많이 전에 개소리 시간에.
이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아, 가서 한번 때려봐. 피 안 달아.
어,
아, 몰라.
이런 우리한테 맨날 훈수두나.
때려봐.
일단 플레이 보여주는 게 맨날
2단
어,
훈수.
플레이로 우리한테 훈수 두는 거야.
힘이 더 높다 보면 돼. 그냥 가만히 있어봐.
아, 어떡할까? 힘 높은 맞다.
네가 힘 더 찍었으니까.
암흑 치도리.
자, 존나 세죠. 내가 말했지,
아,
치도리.
부호 피 안 들어간다고. 때려봐. 쭉 때려봐. 때려봐.
아이고, 또 탈출 하는구나.
때려봐.
또 탈출.
어이구, 때려봐, 때려봐.
피해주고.
미친 척 많이 해.
어, 잘했어.
해봐.
어, 잘했어.
때려봐.
어, 너 데미지 15,000 됐어.
아이고.
잘했어.
때려봐. 저거 누를 때마다 원래 데미지 떨어져, 얼리야.
어, 잘했어.
<laughs>
어, 잘했어. 어, 계속 눌러. 계속 눌러.
아, 미친 척.
아, 미친 척해.
나가. 아, 나갈게요.
재미없으니까.
나왔어요.
아, 나,
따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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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나왔어.
아유, 탈주 짐승아.
아, 탈주 짐승아.
아이고, 꼴도 있는데 그냥 천천히 하는 거야, 천천히. 마음 편하게. 꼴등이 어차피 편집해갖고 지 부분 스킵할 거거든.
응.
많이 지어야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자막 넣겠지. 꼴등보다 못한 3등이 있다 이지랄하면서.
아, 야, 10만 대만 찍었는데 부가 안 잡히네.
아, 아,
그냥 동정년 여론. 씨발, 그냥 행동가 뻔하다, 눈에 선하다, 선해.
많이 지어야 이 벌레들아. 개소리 지가네.
동정표를 그냥 기가 막히게 받아들여요, 기가 막히게.
아. 매붕이 눈 존내 깜기네 하면서 또 자막 존내 적어놓겠지.
약간 자기 묻어가기. 자기 앞이었으니까.
자기는 어차피 어쩔 수 없이 못 잡았거든.
많이 지어야 많이.
자기는 앞이었으니까 묻어가기.
아 개사기네 이씨.
어? 잠깐 괜찮아 보이는데 영화 이거?
아니 쿨타임 4초밖에 안 되는데?
쿨차이 빠른데? 잠깐만 괜찮아 보인다 임마.
잠깐만. 자, 3레벨은 찍었고.
40% 확률로, 아니 40% 확률로 3배의 데미지?
안 된다. 오 그래도 Q스킬로 이동하는 법은 아네?
어? 아니 씨발 뭐 탈출벌레가 뭐 쫑알거리고 있노 이거. 형들 노는데.
하다를 찍어 맞나, 봐.
아, 벽 보고 서있어.
제2형 물방아.
탈주야.
내가 Q를 쓰고 들어가서 W를 쓰는 거다 형아.
아이 그래 이 물뽕아야.
어?
어? 저 좋은데?
아니 개사기네.
W 데미지 나빼.
아니 탄지로 좋았네.
치로 바뀌.
아 잠깐만 좋은 놈 맞다.
아 저 뭐야 평타 속도.
나와 나와 큐스로 나와. 그치?
나오면 되고. 평타도 빠르고.
평타도 빠르고.
아 이거 크리가 개사기인데 일단 3배 데미지 주는 거?
아 잠깐만 평타도 있네.
저,
평타도 개사기네.
WQ 들어가면 되겠다. 아, 이거 안 들어가지네.
앞에 안 들어가지고.
안 들어가진다. 벽 있으면 안 들어가지. 이 스킬 박아라!
있어.
아니, 지나요?
와, 자 좋다. 좋다.
개사기네 이씨.
진짜 좋다.
아 저 이수
아 스킬 세트 보니까 아 이 스킬 세트은 좋아.
죽어 그냥.
스킬셋 좋네. 괜찮네.
와, 진짜, 씨발.
어?
와, 아이 좋은데?
뭐야?
아, 잠깐만.
올세 300 T스킬 생생유전 히노카미 카구라 변경.
개사기다. 아 좋네.
돌신시 15,000. 어? 데미지 15,000 뭐야 저거?
어?
아니 개사기였네. 알 쓰고.
괜찮아, 천천히 해.
매직이 R 스킬 쓰면서 앞에다 이렇게 약간 비벼야 된다. 그거 죽는다잉. 내가 알기로는 죽어.
비벼.
어?
먹었으면 됐어. 먹었으면 됐어.
아, 먹었으면 됐어.
됐어.
먹었으면 됐어. 돌진, 돌진.
스킬 배우고.
먹었으면,
T T T 생생유전 바로 써.
아니야, 쓰지 마.
생생유전.
아니야. 아니야, 쓰지 마.
생생유전.
일단 기다려봐.
생생유전.
맛있었구나.
잘 읽어봐. 잘 읽어봐. T스킬 잘 읽어봐. 쿨타임 몇 초인지부터 봐.
읽고 나서가는 쿨타임 40초 쓸만하다.
쿨타임 40초야. 그냥 바로 쓴 게
그럼
쓸만하다.
맞았어.
쓰면 되네. 아, 써도 돼.
이제 쓸만하다.
아, 써도 돼, 써도 돼. 쓰네. 써도 돼, 그러면.
써도 돼. 히노카미 카구라로 변신된다잉.
생생유전. 지금 쓰고.
나라난 나. 이 새끼 존나 세나.
T 조종해.
움직여, 움직여.
조종.
아니, 뭐지?
엔유.
뭐야?
아, 이동 버전 아니네. 이동 버전 아니네.
아, 이동 버전 아니네. 저 데미지가 존나 세겠지.
아, 잠깐.
아 개사기네.
아, 쩌몽이 캐릭보다 이 캐릭보다 눈 정화된다 그냥. 아.
아, 그건 인정 줄게.
아 T.
조언, 조언.
벌써!
예.
앙! 뭐 한 거야?
뭐한 거야, 근데? 티 쏜데,
아니 봉선 탈춤 추나 무슨. 아 근데 티스킬 안
아니야,
아니야, 안 나갔네.
끝났노?
안 나갔네.
안 썼네, 안 썼네. 좀 멀리서 멀리서 쌤 좀.
티,
어차피 다 들어가잖아, 데미지.
강. 아, 잠깐만, 약하네.
어제 한 방이야.
어느 게 진짜, 어느 게 진짜, 어느 게 진짜.
오른쪽 오른쪽 나 믿어.
그냥 알스를 쓰면 돼.
오른쪽이야.
알스를 쓰면 돼 그냥. 편하게 써.
와, 개세네.
와.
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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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어, 존나 세잖아.
아, 세네. 세네, 잠깐만. 성. 이거.
당신
근데
너도 이렇게 하지 그랬어.
요새 욕 너무 많이 먹고 있어가지고 내가 한번 좋은 캐리 줬어.
이 스킬 한번 쓰고
많이 지어야 돼. 좋은 아닌 것 같으니까.
잘했지?
많이 지어야 돼.
써, D.
그냥 가.
아니, 알 써. 감히 이노카미 카구라 R.
존나 세긴 하네.
마무리.
생각보다 괜찮은데 안 좋다. 괜찮은데 안 좋다.
돌려. 이스미 가니까.
이카쿠 유스케 안 한 것 같은데?
아, 내 기억상 이것도 사긴 맞아.
저 있네, 저 있네! 빡빡이.
여기 있어, 그래. 어.
마다라메 이런. 순보 순보!
아,
아 개사기네. 쿨타임
스킬 존나 빨라 보인다 그래.
아, 콜 짧네.
또 4초고.
가보자. 뭐야, 스킬 몇 렙에 배운 거야?
아 근데 유스케 개사기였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갑자기 기억나는데?
이때 수정맵은 한참 우리 때 수정맵이기 때문에 개사기 맞아.
아 유스케는 개사기 하나 맞음.
와, 이카쿠 씨발 킬스킬 뭐야?
몇 달부터만 좋았어, 임생. 근데 이거는 몇 달부터.
그니까. 아니, 애니에서 이 스킬가 너무 쓰레기야. <laughs> 그래서 내가 거부감 들었던 거야.
어디 나왔지? 블리치 나온 것 같은데.
맞아, 블리치.
와, 뭐야, 원거리가.
야 원거리다 평타도. 뭐야 이거?
W도 지속됨이고.
돌진 문 깨고.
근데 스킬이 일단 3개밖에 없다는 거.
아니 뭐 미안하다.
이 스킬을 쉽게 안 배우나?
없어. 스킬 2개임.
아직 기다려. 개사기네.
그래도 잘 먹네.
초사이어인 3?
아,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잠만. 초사이어인 노 이카쿠 초사이어인 써.
일단 스킬은 다 배웠는데.
아니, 어차피 원거리잖아.
전템 다 뽑고 바로 가자. 아, 전템 뽑고 갈 거.
자 초사이어인 노
어차피 원거리니까 골렘 앞에서 끌려서 때리면 돼.
드래곤볼 나오는 놈이었나?
아? 평타당 10%로 희고파기 스킬 사용합니다?
아 개사기네. 초사 써.
아, 편하시면 되겠다, 앞에서.
초사.
바로 할게.
뭐야, 이거.
뭐야?
알!
탄지로 소리 나오는 거.
뭐야 이 개사기네.
개사기네, 이씨.
뭐야, 탄지로 소리.
와
탄지로 소리 뭐야, 이거.
아, 나 이 새끼 찍었던 거 같은데?
개사기야.
개사기 맞네, 용훈 기준아.
아, 자, 나도 이 새끼 찍었던 것 같은데?
그런데?
아, 난 찍었겠지 당연히.
아, 맞네. 개사기네.
개사기네.
몇 분이야? 2분?
시도카타를 몇 번 쓰는 거야, 이 친구.
계속이 맞네.
1등이야 이미.
내려서 써고.
1등이야. 어차피 이거 먹고 가면 그냥 잡혀.
개사기네 이씨.
이나모끼리.
아, 미안하다.
뭐 벌써 끝났나?
끝났어. <clears throat> 일렙 변신이었죠.
원래 가끔씩 꼬여요 저거 트리거.
내가 나 질문 갈게. 오류의 순보는 명칭이 뭘까?
뭐더라? 내가 알았는데.
오류의 순보는 뭘까요? 이걸 몰라?
삐질 건데.
파오캐를 씨발 얼마나 오래 했는데?
그래, 내 몰라 가면 씨발 내가 다른 파오캐 문제 내볼까? 너 맞춰, 못 맞춰봐.
내봐.
5만 원 할래?
이걸 못 맞춰. 소니도야 이빨레야.
아, 많이 소리도.
어?
그럼 난 파오캐 문제 내볼게.
내봐.
염각 아니야?
자, 파오캐 문제 냅니다, 님들. 키사메 분신은 몇 초 뒤에 뒤질까요? 개새끼 진짜 맞다, 한번.
몇 초 뒤에 뒤질까요가 뭔 소리야?
몇 초 뒤에 사라질까요? 분신 풀고.
와, 땀에 세다이.
가보자.
20초.
뭐야 소리가.
아, 많이 지어도 20초 살아가면 네 벌레가, 씨.
그러면 20초 지금 몇 초인데 그러면?
내기할래? 20초 아닌가? 5만원 할래? 아, 5만원 할래?
그러니까 당신 몇 초냐고 그러면.
아, 5만원 할래? 그래, 말래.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존나 살려줘.
아니 말해봐. 그러니까 몇 초냐고.
나도 몰라.
짬몽아 근데 너도 틀렸잖아.
모르는데 20초는 아니야.
선의도가 아니라 비염각이야.
그 비영각이네, 이 벌레. 씨, 아는 척은.
아?
선의도는 그거 아랑칼도 쓴 보고.
내가 얘기해줄게.
아유.
소니도는 저 웨코문도 아랑칼들이 쓰는 거고, 그리고 순보는 대장들이 쓰는 거야.
아는 척은 좋대, 아는 척은 저 빨래가 근데 진짜는.
왜 당신도 아는 척했는데 기사에서 뭐 이빨레야.
기사에서 뭐 얘기한 적 없는데, 분신 얘기했는데.
<laughs> 그게 그거야.
아니 근데 뭔가 좀 세 보이면서 씨발 그냥 웅장하기만 하네 캐릭터가.
나는 내 총도 모른다고 말을 했어, 전부가. 너는 안다고 말한 거고.
내기 할래라고 했는데 당신이 모른다고 하는 적이 없고.
내결로 저거 답이 나왔으니까, 채팅창에.
그래. 지도 모르는 문제 내고 있네.
지도 모르는 문제라고 했는데 그거 매봉이도 똑같은 건데 이빨레야.
이거 아는 척 있고 나는 아는 척 그 차이야, 이 벌레가.
당신은 아는 척을 한 건데 결과적으로 그러면.
마무리 들어갑니다.
나는 답을 말을 소리더라고.
삐찌거리.
이 벌레 내가 몇 번만 얘기했어.
휴.
그리고 유유백스에 나오는 캐릭 유스케 말고 하나만 말해봐.
정급이죠.
내가 알아야 되나?
알아야 되나.
그래서 20년 전 만화 내가 지금 주인공 이름 외우고 있을까?
주인공 이름 외웠는데 지금 우라메시 유스케.
그 답이 나왔잖아.
와, 연계통장? 이 새끼 눈 왜 이래 이거.
뭐야, 오라메시 유스케.
히에이, 도구로 이런 거 알잖아.
에이, 뭐고?
뭐야 숨어 있나?
아, 잘했어, 그러면. 애니 이름 많이 외워. 오타쿠냐나.
개사기 맞네.
어떡할게 그러면.
응 잘했어 짬몽아.
영광탄?
아, 저 존나 밀린다.
레이간.
네, 이건
저 얼굴 왜 이래 근데 이거 모자이크 처리된 거. 아, 얼붕이 플레이 눈 감겨가지고 모자이크 처리된다 저마.
리플레이가 더 감겼어. 이 지벌레 녀석.
눈을 감아버렸잖아 니 캐릭 자체가. 니 플레이 감겨가지고.
뭐야 이거?
개사기네. S를 눌러.
엑스칼리바!
아니 근데 진짜 이마가 진짜 뭐야 이거?
뭐야? 안 나가는데?
아니 문이 꽤 안 깨져 있으니까 안 나가지.
그냥 이 새끼가 제일 좋아 보이는데? 안 그랬던 거 중에? 일단 봤을 때?
응, 버그였나?
그래, 괜찮아, 이거.
자, 문 깨. 그럼 저거 한 방 더 나가잖아.
야, 영웅 레벨 있나?
개소리 많이 해.
힘 곱하기 30이야 저거 영화.
개소리가 아니라 저 지금 나가려고 지금 대기 중인데.
얼마빵 할래?
소환하고
문 안 깨지면 5만원?
문이 안 깨진다니. 문은 깨지는데.
그러니까 문 깨서 저거 나가면 내가 5만 원 줄게. 안 나가면 5만 원 줄래?
왜?
아, 형 가만히 있어.
깨봐 한번.
어?
자신 없으면.
얼리의 상남자?
그래 소문이겠다.
자신 없으면 가만히 있어.
원래 아무 사람 근데 잡아대는 그냥.
그러니까 웃방 잡고서 지금 씨발 쫄아갖고 지금.
잘했어.
그래.
잡아갖고 씨발 그냥 문년 들어갔구나. 은똥 문년.
문 앞에서 써줄게 그러면. 쥐벌레잖아.
써.
쓸게.
그래 들어가는데.
들어가지? 이야.
저거 얘기한 건데.
그래 들어가는데.
네이간
야!
디스킬. 야, 아는 척은 좆된다 보면 돼. 어?
아는 척은 줬대요. 아는 척은.
뭐야 이 캐리.
레이간.
개사기란 뭔데.
근데 진짜 개석이네.
편집이야.
레이간.
레이건단
이걸로 근데 1등 못하면 죽자 그냥. 진짜.
무조건 1등 했고 이거는.
왜 왜 올려?
그니까 꼴등이 뭐 1등 하네 뭐 2등 하네 뭐.
아, 근데 그건 맞는 말이네. 그건 또 맞는 말이네.
그다음에
씨발 뭐 틀린 말 안 하긴 했네.
에?
근데 데미지는 일단 세게 안 들어가긴 해.
뭐로 잡아야 되냐 이거? 변신기로 잡아야 되나?
이 스킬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변신기로 잡지 뭘로 잡을까 그러면?
아니 이거 힘 곱하기 30이라 써있었음 이 스킬이.
잠깐만 너무 약한데?
변신기를 안 켰으니까 약하겠지.
힘 찍고 오셈. 간다. 와 세네.
아, 세네. 변신기는.
한번 써볼까? 평타?
그만 안 하고. 아, 안 맞아도 되겠네.
아니 분신을 만들고 써야지 뭐하러.
안 맞아도 되겠네.
아니 근데 이펙트만 있는 거지.
안 맞아도 되겠다.
데미지는 약하나?
아, 스킬만 써봐.
변신기가 짧네.
이 스킬 갈겨.
결국, 대신 끝난 것 같은데?
응, 끝났어.
변신기랑 상관없음 저거는.
아, 너무 하면 되겠네, 그냥.
아니 근데 힘 곱하기 0.3 데미지가 있는데도 약하긴 하네. 이렇게 스턴 넣어주고 탕탕탕탕탕탕탕탕
3등이랑 4등이랑 똑같아 근데 매붕아.
한번 써주고 점프 써주고 탕탕탕탕탕탕탕탕탕 피해주고
다른 거지. 8준 너는.
잘했어.
원래 오늘 씨발 뭐 까불짝 많이 되네 우리 원리 오늘.
이렇게 써주고 탕탕탕탕탕탕탕탕탕.
오.
3등 4등으로 가 그냥 매붕아 너랑 지옥으로 가 그냥.
마물탄 들어갑니다잉.
우리 지옥으로 같이 떨어지면 돼 그냥.
쫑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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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알.
에? 같이 지옥으로 떨어지면 되지.
꼴등할 바에 3등 하는 게 맞아.
꼴등하게 3에서 몇만 원 더 가져가는 게 맞아.
맞지.
잘했어.